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 이재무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아파트 더 이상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니다. 2019년도에 부동산 대책들이 계속 나오면서 부동산 가격을 누르려고 했는데 역으로 부동산이 올라버렸죠. 그래서 2019년 12월 16일이었죠. 이거를 1216 대책이라고 하는데 갑자기 확 발표를 해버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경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1216 대책 이후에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른다면 그 다음에는 더 강한 대책을 내세울 거고, 그래도 오른다면 더 강한 대책으로 부동산 가격을 반드시 잡겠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기자간담회에서 진짜 이렇게 강력하게 발언을 했다는 건요, 정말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는 이야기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전 집 살 거예요. 왜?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조금만 더 늦어지면 이건 아예 그냥 엄두도 못 내는 어떤 상황이 돼버릴 수 있겠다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한번 우리는 조금 통찰력을 가지고 한번 바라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부동산 가격은요, 이렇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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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른 게 아니에요. 너무 급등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지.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파트가 급등을 해서 사람들이 아파트로 모든 자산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닥터 이재무가 준비한 컨텐츠, 아파트 이제 더 이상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그 첫 번째로는요, 아파트는 빚으로 몰려있다. 자, 이 정권이 바뀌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집 사라고 국가에서 이렇게 막 부추겼어요. 자, 금리는 계속 낮아지고, 그리고 대출 한도는 되게 많이 풀어주니까 이 싼 돈 빌려가지고 투자해야지, 조금 안전하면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부동산으로 가게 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집을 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수요가 몰리니까 어떻게 돼요? 집값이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요, 저금리일 때 대출을 받아갖고 투자를 한다? 여기까지는 오케이야. 이거를 레버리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집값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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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시기에 난 집 안 사면 나중에 진짜 집값은 계속 올랐고 더 비싼 집을 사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불안 심리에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막 집을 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면서 집값이 계속 오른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로 보지 말고 우리 금융이나 이런 정부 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는 거예요. 직장인 250만 원 받는 사람이 과연 5억짜리 집을 살 수 있을까라고 퀘스천을 던졌을 때 여러분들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평생 진짜 빚 갚다가 끝나요. 그냥 원칙적으로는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는 선에서 보면 이건 절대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너도 나도 오른다고 하니까 자꾸 몰리고, 은행에서는 대출을 받으면 안 될 것 같은 사람인데도 대출을 막 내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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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쌓인 겁니다. 이 많이 쌓인 이 거품이 어디로 갔냐? 전부 다 부동산으로 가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부동산이 굉장히 급등을 하게 된 거예요. 자, 2008년 모기지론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미국의 사례 어땠습니까? 직장이 없는 무직자한테도 대출을 내줬습니다. 왜? 집만 사면 집이 오르니까. 그렇게 해서 막 대출을 내줬던 게 결국에는 가계부채가 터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대참사로 이어졌단 말이에요. 요즘에 정부에서는 어떻습니까? 자꾸 부동산 대책들을 내놓으면서 집값을 잡으려고 해. 이게 집값을 여러분들이 진짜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떨어뜨리겠다는 게 아니에요. 집값을 그냥 안정화시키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완전 급등하는 이 부동산 시장에 안정화를 주기 위해서 이러한 대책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돼요. 두 번째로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진짜 부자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일반 서민들이 부동산 하락을 막 반대하면서 시위하는 그러한 이유가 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주제를 이렇게 잡았어요. 부동산으로 장밋빛 인생을 보다. 요즘 세상에 대출 없이 집을 구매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예전에는 가능했어요. 집값이 그렇게 안 비쌌으니까. A씨의 사례를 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이 A씨는요, 2억을 열심히 모아갖고 2억짜리 소형 아파트를 딱 산 거예요. 자, 이 소형 아파트가 금리가 인하되고 사람들이 막 몰리기 시작하니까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갔고 한 3억 8천 정도 된 거예요. 그래서 3억 8천에 매각을 했어요. 그리고 뭐 각종 세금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제하고 한 1억 5천 정도의 수익을 봤다고 칠게요. 자, 그랬더니 너무 신이 난 거지. 2억 주고 샀는데 나는 1억 5천이 지금 이자로 붙어 있으니까 아파트를 팔고 받은 그 3억 5천 있죠. 3억 5천에 대출을 더해서 5억짜리 집을 삽니다. 그래서 이제 이 A씨는요, 이제 빚쟁이가 됩니다. 대출을 이제 받았기 때문에 1억 5천을 대출 하나 없이 집을 사가지고 집값을 올려놓고 그거를 매각하고 중형 아파트로 이동하면서 대출을 또 받았네. 그래서 이제 또 몇 년이 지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또 집값이 한 7, 8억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또 이 사람은 이거를 매각을 합니다. 내 원금 3억 5천에 대출금 갚고도 한 2, 3억을 번 거야, 이 사람은. 이 5억 5천을 가지고 어디로 간다? 집값 절대 안 떨어진다는데 어디예요? 서울 강남으로 옵니다. 그래서 강남에 5억 5천에 대출 3억을 더해서 그래서 또 아파트를 삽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계속 막 오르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정부에서 막 부동산 대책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막 세계적으로 막 금리를 인상한대. 그래서 한국도 어쩔 수 없이 금리를 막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야. 자, 금리가 많이 오른 것도 아니야. 0.5%포인트 올랐는데 막 내 대출 이자는 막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야.
거기다가 또 원금 상환해야 되지. 집에 막 생활비 들어가지, 뭐 들어가지, 막 죽겠는 거죠. 막 그때부터 사람이 막 불안하기 시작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아, 부동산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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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부동산 오르는 거 자체는 중요해요. 그런데 뭐가 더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그 오르는 부동산을 사서, 그래서 부동산이 어느 정도 올랐으면 그거를 팔아서 시세 차익을 남기고 그 시세 차익을 내 통장에 보관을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의 차이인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통장엔 돈 없어. 그냥 아파트 하나. 그리고 더 심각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 줄 알아요? 저금리에 부동산 규제를 막 풀어주니까 갭 투자를 하신 분들 있죠. 갭 투자가 뭐냐면 내 10억짜리 집을 사요. 계산하기 쉽게. 그럼 난 2억만 있으면 돼. 자, 그러면 이 집을 대출 한 개도 없이 살 수 있다. 어떻게? 80%는 대출받아 들어올 거니까. 누가? 전세 세입자가. 세입자가 가져온 돈을 이걸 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 돈 2억으로 10억짜리 집을 대출 하나도 없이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막 두 채, 세 채 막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이 지금 미치겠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여태까지 집이 없이 살았다면 이 정도 집 한 채는 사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2030 세대들이 이 집을 사버리잖아요. 지금 이미 고점에 와 있어요. 너무 비싸. 정부가 바뀌면서 대출 규제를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대출을 규제하지 않았다면 어떤 상황이 발생했는 줄 아세요? 자, 보통 은행에서는 이 집의 담보가치를 보고 대출을 해줍니다. 근데 이 고점에서 내가 대출 이빠이 받아가지고 집을 샀어. 샀는데 갑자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은행에서는 어떻게 하죠? 우리가 생각했던 담보가치보다 담보가치가 떨어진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돈도 없는데 원금 일시상환을 요구할 수 있다고요. 그 떨어진 금액만큼 궁지로 몰린단 말이에요. 지금 정부가 대출 규제를 해줬다는 것 자체가 2차 피해자들이 피해자가 되지 않게 하는 어떤 정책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생각해보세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느 정도 올라, 그래서 이 집을 내가 판매를 했을 때 뒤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이 지지선이 생겨가지고 집값이 완전 하락하는 것을 방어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볼까요? 비트코인 어땠습니까? 한때 비트코인 가지고요, 막 진짜 5천만 원 가지고 몇십억 만든 사람도 많아요. 근데 그거 현금화 시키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완전 바닥을 쳤습니다. 그때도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정부 규제가 있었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지 않아. 그러면서 뒤에서 들어오는 거래 대금, 이 물량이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완전 밑으로 쭉 끝없이 떨어지죠. 지지선 없이 그냥 막 떨어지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 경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제의 가장 첫 번째는 거래입니다. 이 거래를 하고 거래를 하고 거래를 하는 사람이 조금씩 많아지면 그게 하나의 시장이 됩니다. 근데 거래량은 떨어지고 집값은 오르고 지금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원칙적으로 맞는 겁니까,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 거래량이 완전히 저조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조정 기간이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만약에 2030 세대들이 집을 산다고 하면 지금 이렇게 거품이 너무 많이 껴져 있는 시기에는 조금 집을 내가 아무리 사고 싶어도 좀 더 현금 자산, 현금 자산, 현금 자산들을 좀 많이 모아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내 집 장만을 한다고 하면 저는 오히려 그러한 전략들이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른들 말만 듣고 부동산이 정말 안전한 투자처다 이러한 어떤 관념보다는 이 산업을 공부하고 이 산업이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래서 이 경제가 부양되면서 어떠한 금융자산들이 올라갈 것인가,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습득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느 정도의 금융자산들이 모였을 때, 내 재정 상태가 좀 탄탄해졌을 때 부동산에 조금 투자를 해보는 게 저는 더 훨씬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보세요. 연예인들, 정치인들, 이거 네이버에 검색 좀만 해보면 다 나와. 다 매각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매각하는데 왜 우리는 사고 있어야 되냐고요. 자, 그래서 오늘 아파트는 더 이상 투자처로서의 매력을 잃었다라는 주제 던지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뵐게요.